자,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2보다 크도록 한대. 그러면 그래프를 살짝 그려보면 2차 함수 그래프가 있고 마이너스 2가 이런 데 있겠지. 두 근이 이렇게 있다면. 첫 번째는 판별식. 그러니까 두 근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가 없어. 판별식 b제곱 9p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는 크거나 같다라고 주고 9p제곱에 마이너스 12p 4가 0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3, 3, 2, 2. 그럼 얘는 인수분해가 3p 마이너스 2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 얘기는 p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조건 대칭축 마이너스 2 a분의 b 이렇게 대칭축은 마이너스 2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곱해주고 부등호 바뀌고 그 다음에 3분의 2를 곱해주면 p의 범위는 3분의 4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 세 번째 조건 함수값 f-2가 지금처럼 0보다 큰 거잖아, 그지? 그래서 얘를 우리가 fx라고 두는 거야. Fx라고 뒀을 때 f-2는 4-6p 더하기 3p 마이너스 1이 0보다는 크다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3p 더하기 4 0보다 크고 p의 값이 3분의 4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 공통범위를 구하면 말이 됐을까? 모든 실수는 안 표현해도 되는 거야. 자, 4분의 3, 3분의 4보단 작고 또 3분의 4보단 또 작대. 이걸 잘못 풀었구나. 여기를 수정하자. 자, 얘가 3이지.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1보단 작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1보다 작은 게 1은 여기 있겠네. 이렇게. 그럼 공통 범위가 여긴 거야. 이렇게. 따라서 p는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고, 정수 p의 최대값이다 그랬으니까 정답은 1번 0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근의 분리가 조금 이제 복잡하거든. 그러니까 연립부등식이 기본 3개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침착하게 하나하나씩 잘 풀어내주면 되는 거야. 알겠지?